돈이 돈 돈이 돈 돈이 돈 돈이 화려한 음악 속에 shake shake and 돈이 돈 돈이 돈 돈이 돈 돈이 외로운 밤을 모두 멀리 날려줘. 지금 흐르는 음악은 아무가를 했소라. 이 멋진 칵테일의 밤을 위하여 흐르는 노래. 춤춰요 바텐더. 너의 손에 그 향기는 돈 돈이 baby. 멈추지 마 모두 화려한 유혹에 취하고 싶은 사람들이 소리 질러 너를 불러. 음악이 멈추면 집으로 가겠지만 슬픈 사랑 잊게 해줘. 돈 돈이 baby 모두 날 위해 암가를 했어라. 내일 슬퍼도 오늘은 잊어버리게 암가르 암가를 했소라. 나를 떠나간 그 애를 기억하지 마. 돈이 돈 돈이 돈 돈이 돈 돈이 화려한 음악 속에 shake shake and 돈이 돈 돈이 돈 돈이 돈 돈이 외로운 밤을 모두 멀리 날려줘. 너희는 그런 곳에 가지 마라. 암가를 했소라. Hey hey 매일같이 나를 간섭하는 내 어머니 그런 옷은 안 된다. 하늘생의 동화를 읽는 어린 내가 아냐. 나도 이젠 지금 내 머릿속에 상상하는 일들은 결코 어리지 않아. 요 어머니 나도 멋진 사랑을 이젠 하고 싶어. 친구 대 친구처럼 don't say mama 나를 놓아줘. 암가를 했소라. 사랑하는 사람처럼 칵테일 춤을 나와 함께 암가를 했소라. 외로운 밤을 모두 다 멀리 날려줘. 암가를 했소라. 내일 슬퍼도 오늘은 잊어버리게 암가르 암가를 했소라. 나를 떠나간 그 애를 기억하지 마. 돈이 돈 돈이 돈 돈이 돈 돈이 화려한 음악 속에 shake shake and 돈이 돈 돈이 돈 돈이 돈 돈이 외로운 밤을 모두 멀리 날려줘.
널 만났던 시간들을 끝내기 위해 웃으며 안녕하며 보내야겠지. 더 이상 네 맘속에 내가 들어갈 빈자리가 없다는 걸 다시 한번 알게 됐어. 이젠 내가 편안히 웃을 수 있게 너에 대한 기억들을 지워버릴게. 널 위해 모두 하얗게 내 마음속에 더 이상의 그리움이 없을 때까지 떠날 거야. 너의 곁에서 난 너에게 아무런 의미가 될 수 없는 걸 알아. 변할 거야. 나도 너처럼 그 시선을 이제는 느낄 수 없어. 예전처럼. 함께 듣던 그 음악을 혼자 들을 때 이젠 정말 내가 혼자라는 걸 느껴. 나에게 네가 선물한 바랜 옷들이 내 방 구석에서 널 대신해 내게 남아있어. 다른 누가 너의 곁에 있을 것 같아. 예전에 내가 있던 그 자리에서 또다시 나를 대신해 사랑한다면 그 속상을 감당해낼 자신이 없어. 떠날 거야. 너의 곁에서 난 너에게 아무런 의미가 될 수 없는 걸 알아. 변할 거야. 나도 너처럼 그 시선을 이제는 느낄 수 없어. 예전처럼.